제가 중학교 다닐 때 깨달은 세상의 이치 하나가 있습니다. 이 세상 모든 일에는 좋은 점과 나쁜 점이 같이 있다는 거죠. 어떤 사건이 일어나도 꼭 나쁘기만 한 것이 아니고 또는 꼭 좋기만 한 것도 아니고 좋기도 하고 나쁘기도 하고 이게 다 있구나. 제가 어떤 사건을 계기로 그런 생각을 하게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저는 세상이 그런 것이다라는 생각을 중학교 때 했습니다. 이 생각이 나중에 제가 역사학을 공부하다 보니까 아주 쓸모가 있었는데요. 첫째는 나쁘기만 한 사람은 없고 좋기만 한 사람도 없다. 양면성을 갖는다라는 이런 생각으로 좀 발전하기도 하고, 또 한 가지는 역사에 대한 평가에 여러 가지 생각이 있을 수가 있겠구나. 뭐 이런 생각으로 발전하기도 하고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제가 30살쯤 됐을 때인데요. 이 생각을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그때 제가 살던 그 지역에 큰 홍수가 났습니다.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몇십 년 만에 홍수 뭐 이런 거였는데 그것 때문에 이재민이 속출하고 뭐 정말 물 난리죠. 난리가 났습니다. 그런데 그 피해를 복구하고 난 다음에 그 지역에서 이렇게 도는 소문에 따르면 그 홍수 때문에 누가 큰 부자가 됐다는 거예요. 누가? 가구 장사하는 분이었습니다. 그 홍수 때문에 동네 전부 가구를 다 새로 사야 됐잖아요. 가구 장사하는 사람이 돈을 벌더라. 그래서 제가 여기에 붙인 법칙의 이름이 있습니다. 행복량 불변의 법칙. 누군가의 불행을 다른 사람이 가져가게 된다는 거죠. 반대로 누군가 혼자 행복해지면 다른 사람이 불행해지는 일도 생길 겁니다. 자, 오늘 전쟁 이야기를 할 텐데요. 거란의 침략을 받아서 고려가 몽골과 전쟁을 치릅니다. 한 1010년부터 1011년까지 2년이라고는 하지만 사실은 1010년 11월부터 1011년 1월까지 한 달이 조금 넘는 이런 기간 동안의 전쟁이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당했고 가족을 잃고 고향을 잃고 또 농경지가 황폐되고 국왕은 개경을 버리고 지방까지 갔다 오면서 온갖 고초를 겪고 그 바람에 개경에 남아있던 건물들, 그리고 제가 가장 아깝게 생각하는 그거 있잖아요. 사료가 이때 불타 없어졌는데 그런 와중에도 전 국민이 불행해지는 이 전쟁에 굴하지 않고 최대의 수혜자가 된 사람이 있습니다. 아, 뭘 배신했느냐고요? 그런 거 아니고요. 이 사람은 자기 일을 열심히 했을 뿐인데 그 수혜를, 그 이익을 자기가 원하는 것도 아니고 그걸 바라고 뭘 한 것도 아닌데 결과적으로 그렇게 됩니다. 이런 걸 운명이라고 하는 거죠. 전생에 세상을 구한 게 틀림없는 사람입니다. 오늘은 그 사람 이야기인데요. 누구냐면 김은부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처음 들어보시죠? 김은부. 고려사 세가에 기록이 나옵니다. 1017년 5월 15일 날 사망했다. 졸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때도 역시 향년이 기록되어 있지 않아서, 그러니까 세상을 떠났을 때의 나이가 기록되어 있지 않아서 생년을 알 수가 없습니다. 고려 초 사람들은 거의 다 이래요. 그런데 이 사람이 세상을 떠날 때의 관직은 재상의 관직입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높은 관직에 올라갔던 사람인데요. 열전에 들어갔다고 했죠. 이 열전의 첫 문장은 이런 겁니다. 수주 안산현인. 수주 안산현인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안산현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성이 김씨니까 이 사람의 본관이 안산 김씨라는 뜻이죠. 그런데 왜 그냥 안산현인 하지 않고 앞에 수주라고 한 걸 넣어놨을까요? 수주는 지금 수원이에요. 수원의 고려초 이름이 수주인데 수주에 속해 있는 안산현 사람이다라고 하는 뜻을 밝혀놓은 겁니다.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속현이라고 하는 거죠. 그때 안산이 수주의 속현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수주 안산현인 안산김씨다. 이걸 알 수 있죠. 안산, 지금 경기도 안산, 그 이름이 그대로 전에 남아있는 겁니다. 그런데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이름이 같더라도 행정구역이 그때와 지금이 똑같지 않습니다. 행정구역은 좀 변경되기도 하고 합쳐지기도 하고 뭐 이런 것이 한 1000년 정도 계속 되어왔기 때문에 지금 안산시와 고려시대의 안산현은 영역이 당연히 다르죠. 하지만 대충 그쯤이다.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세종실록 지리지에서 확인을 해보면 안산군이에요. 조선 초에는 안산군인데 여기 토성으로 김씨, 안씨, 방씨.
세 개 성씨가 기록이 돼 있습니다. 안산김씨가 있다고 하는 것이 확인이 됐고, 고려사에서 김은부의 본관이 안산이라는 것도 확인이 됐고, 안산김씨 맞고요. 증조, 조, 부, 외조 사조 가운데 한 사람의 이름이 확인이 됩니다. 김긍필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김은부의 아버지의 이름입니다. 그런데 이 아버지의 이름은 김은부 열전에 나와 있는 게 아니에요. 김은부의 아들이 나중에 아주 귀한 사람이 됩니다. 김은부의 아들의 기록에서 그 아들의 할아버지가 누구다 이런 말이 나오거든요. 아, 그래서 그렇다면 김은부의 아버지가 되니까 김은부의 아버지는 김긍필이구나라는 걸 알게 되고요. 그리고 이 김은부의 이 인적사항을 조사할 때 가장 눈에 띄는 사람은 누구냐면 장인이에요. 처부, 처의 아버지 장인인데 누구냐면 이허겸이라는 사람입니다. 이허겸은 다른 데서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에요. 뒤에 다시 말씀드릴 텐데 이허겸의 본관은 인천입니다. 인천의 고려시대 이름은 인주. 그러니까 인주이씨죠. 인주이씨, 뭐 떠오르는 사람 없으세요? 이자겸. 그 이자겸의 조상이 바로 이허겸 김은부의 장인이에요. 지금 보면 인천과 안산이 가깝잖아요. 아마 인접해 있는 인천의 호족과 안산의 호족 간에 서로 비슷한 수준끼리 결혼을 했던 걸로 보입니다. 인주이씨가 이때 처음 등장한다. 고려사에서 인주이씨의 존재가 처음 나오는 게 바로 이때입니다. 김은부 열전은 수주 안산현인이다. 이 다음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성품이 부지런하고 검소했다. 부지런하고 검소하고, 이거는 뭐랄까 부잣집에서 태어난 사람의 이미지는 아니에요. 김은부는 아마 평생 부지런하고 검소하게 살면서 안산에서 자기의 지위를 계속 높여간 사람입니다. 굉장히 착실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뒤에 이어지는 내용이 실제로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성종 때 견관승을 지냈다라고 되어 있는데, 견관승은 관직 이름이죠. 한자로 이렇게 견관승이라고 쓰는데 이 관직 이름은 고려사에 여기만 나와요.
그래서 견관승이라는 게 있었다고 하는 사실은 알 수가 있는데 도대체 무엇을 하는 관직인지 얼마나 높은 관직인지 하는 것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군인이 아닌 건 분명해요. 그러니까 군인으로 해서 무신이 되어가는 이 길을 밟은 게 아니고 과거에 급제했다는 기록도 없으니까 과거 급제에서 문신의 길로 간 것도 아니고, 대개 이런 경우는 지방의 향리로 있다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그 일에 계속 복무하다 보면 중앙에 관리가 될 수 있는 길이 열리는데 그렇게 해서 관리가 되었을 가능성이 높아요. 게다가 성종 때 이 무렵이면은 중앙집권화 정책을 펼치면서 지방 향리 집안의 젊은이들이 중앙으로 올라오는 이것을 굉장히 권장하고 있을 때입니다. 지방에서 그냥 지방 세력으로 남아있지 말고 중앙으로 올라와서 국왕에게 충성하는 관리가 되어라. 이런 권장을 하는 분위기, 이런 분위기 속에서 서울로 올라가서 견관승이라고 하는 관직에 올랐을 것으로 추측해 볼 수가 있겠는데 더 자세한 것은 기록이 없어서 알지 못한다 하죠. 목종 때에는 여러 차례 전임해서 어주사가 되었다. 견관승으로부터 여러 차례 다른 관직을 옮겨 옮겨 다니다가 어주사라는 관직에 이르렀다라는 건데, 어주사는 역시 여기만 나오는 관직 이름입니다. 그런데 이거는 그 말에서 뭐 하는 사람인지를 알 수가 있어요. 어주라고 하는 게 뭐냐면 임금의 주방이라는 뜻입니다. 임금의 주방이라고 해가지고 임금님이 취미로 요리하고 이거 아니고요. 임금이 먹는 음식을 조리하는 주방이라는 뜻이에요. 이런 거 당연히 있어야 되겠죠. 궁궐 안에 주방이 있어야 되잖아요. 임금이 먹는 음식을 조리하는 주방이라면 이건 굉장히 뭔가 음식 중에서는 가장 고급의 음식을 만드는 이런 곳이었을 겁니다. 사라고 하는 건 대체로 그 관청의 최고 책임자를 뜻해요. 그러니까 임금이 먹는 음식을 조리하는 최고 책임자가 되었다. 아마 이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가 현종 초에 공주 절도사가 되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공주는 지금의 충청남도 공주고요. 절도사는 지방 관리의 이름입니다.
그러면 어주사의 책임자였다고 하면 요리를 했다는 얘기입니까? 아니면 관리를 했다는 얘기?
아니죠. 관리를 했다는 얘기죠. 어주사가 직접 조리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대장금 봐도 거기에 남자 관리들이 직접 요리하지 않잖아요. 요리는 대장금이 하는 거고 궁인들이 하는 거고 이걸 이제 관리하는 이런 일을 하는 거죠. 요리를 잘했다 이런 말이 없는 걸로 봐서는 김은부가 직접 요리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자, 그걸로 있다가 현종초에 공주절도사가 돼서 나가는데, 공주는 지금의 충청남도 공주입니다. 여기서 그 왕의 딸 공주 이런 거 생각하시면 안 돼요. 박찬호하고 엘리자베스 여왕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둘 다 공주 출신입니다. 그런데 이 두 공주를 구별을 확실하게 해야 돼요. 공주의 절도사라고 하는 이걸 이제 외직, 그러니까 지방을 통치하기 위해서 중앙에서 파견된 관리, 이걸 이제 그 지방관이라고 하는데 절도사로 나가요. 그런데 이 절도사라고 하는 이 관직은 좀 설명이 필요합니다. 우선 절도사라는 관직이 처음 만들어진 것이 성종 14년 995년입니다. 현종 초니까 이것보다 더 뒤가 되죠. 처음 만들어지고 바로 나간 게 아니라 몇 년 뒤에 나간 건데, 이 절도사에 대해서 왜 설명이 필요하냐면 우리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과는 다르게 고려 초에는 지방에 지방관을 파견하지를 못하고 있었습니다. 아니, 지방에 관리를 파견하지 못하면 그게 나라냐고요? 네, 그런 시기가 짧게 있었어요. 그보다 훨씬 전에 삼국시대에는 당연히 지방에 지방관을 파견했습니다. 그때 지방관은 민사보다는 군사가 더 중요한 지방관들이었어요. 왜냐하면 고구려, 백제, 신라 세 나라가 서로 전쟁을 했으니까 전쟁 지휘관과 지방 행정관이 서로 일치가 됐던 거죠. 통일신라에 가면 그 전쟁의 필요성이 없어지니까 그다음부터는 민사행정을 위한 지방관이 파견이 됩니다. 다 아시는 것처럼 통일신라의 지방제도는 구주, 오소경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 구주, 오소경 아래에 군현들이 한 420개 정도가 있었고 이 군현의 지방관이 파견이 됐어요. 구주의 이름을 뭐 상주, 웅주, 전주 이런 식으로 정하는데 그거 한 게 신라 경덕왕 때다. 이건 아마 알고 계시겠죠? 아, 모르셨어도 돼요. 지금 아시면 됩니다. 신라 경덕왕 때 이 지방의 이름을 한자식으로 바꿔요. 그래서 상주, 웅주, 전주 이래서 주는 두 글자, 무슨 군, 무슨 현은 세 글자. 이 원칙에 따라서 전부 한자식으로 바꾸게 되는데요. 이러면서 지방 이름이, 지명이 중국 것과 같게 됩니다.
지금 우리나라에 있는 지명들이 이때부터 시작된 것들이 많은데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에 있는 이 지명과 중국의 지명이 일치하는 것이 굉장히 많게 된 이유가 바로 이때 지명을 한자식으로 고치면서 중국 지명을 갖다 썼기 때문에 그래요. 고려시대 이야기하면서 중국 지명이 고려에서 나온다고 해가지고 고려가 중국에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그래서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해서 통일신라 때 지방관을 파견해서 지방을 통치했는데 통일신라 말에 지방 호족 세력이 독립을 하면서 지방이 중앙의 통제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지방의 독립이기도 하고 중앙의 입장에서 볼 때는 지방행정이 마비가 되는 거예요. 이런 시간이 당분간 이어지다가 고려 태조가 후삼국을 통일했지만 지방 곳곳에 대한 통제력은 바로 회복되지를 않았습니다. 이것이 회복되는 데까지 시간이 상당히 걸려요. 먼저 고려 초라고 해서 대체로 태조 23년, 서기 940년, 936년에 후삼국을 통일했으니까 후삼국 통일하고 4년 뒤에 지방 9년의 이름을 일괄적으로 개정하는 일이 한번 있었습니다. 이름을 개정한다고 하는 것은 통치력이 미쳤다는 뜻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중앙정부가 지방 이름을 딱 바꿨는데 그 지방 사람들이 야, 왜 우리 이름을 니들 마음대로 바꿔? 나는 이름 안 고칠래. 이러면 안 먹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 먹힐 정도의 회복은 됐다고 하는 건데 그런데도 지방관을 파견하지를 못합니다. 지방관은 가면 그 지방의 토호들, 그 지방의 유력자들과 힘겨루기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 유력자라는 사람들이 그 직전까지만 해도 중앙정부에서 독립을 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중앙에서 내보낸 지방관들의 말을 알아서 듣거나 그러지 않죠. 지방관을 파견하지를 못했답니다. 다만 꼭 지방관을 파견해서 해야 될 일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